독특한 지형이 매력적인 비진도는 너무도 아름다워 미인도라고도 불린다는데요. 산호빛 해변을 양쪽에 끼고 걷는 기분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커플룩.
어떻게 오셨어요?
저희 그냥 나들이 왔어요. 놀러 왔어요.
나들이.
아, 이쪽에 왔는데 해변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이쪽은 해변이고 이쪽은 그거 자갈이더라고요. 그게 되게 신기하고 이 물도 되게 에메랄드빛으로 맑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남자친구분은 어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디 쪽이?
아, 저는 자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걷기에 더 편한 것 같아요. 모래도 푹 빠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모래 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다른 의견.
밟히는 느낌도 좋잖아요.
불편하다, 이가 걸으면.
좋잖아. <laughs> 아니야?
좋긴, 좋기는 뭐가 좋아. 이 모래 다 발
괜히 저희 때문에 싸우지 말아요.
죄송해요.
그래도 씻어야 되는데.
둘 다 있는데요, 뭐.
연육도 양쪽으로 운치 있는 몽돌 해변과 하얀 백사장의 모래 해변이 서로 마주하고 있는 길.
특이하네요.
네.
모래가 부드럽고 바다가 호수처럼 잔잔한 해수욕장은 당장이라도 뛰어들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물맑은 통영에서도 최고의 휴양지로 꼽힙니다. 몇 걸음만 옮기면 전혀 다른 모습을 한 몽돌 해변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파도가 세서 해산물들이 서식하기 좋은 조건을 가진 몽돌 해변은 마을 주민들의 조업장으로도 활발히 이용됩니다. 출항 준비 중인 어민을 만나봤는데요.
그럼 어디 가시는 거예요?
고기 잡으러.
고기 잡으러요? 저희도 데려갈 수 있어요?
선착장에서 삼 분만 나가면 바로 어장이 있다는데요. 깨끗한 바다엔 워낙 어종이 풍부해 먼 바다까지 나갈 필요가 없답니다.
많이 잡혔을까요?
많이 잡혔겠지요. 실증 나도록.
조류가 센 비진도 바다에서 올라오는 고기들은 그 품질이 최상이라는데요. 전날 미리 쳐둔 그물, 뭐가 올라올지 궁금합니다.
와, 멋있다.
오, 갈치?
뭐예요? 어.
갈치.
갈치요?
저렇게 올라
오늘의 첫 수확, 은빛 갈치. 그물을 뚫고 나올 만큼 갈치가 정말 풍년이네요.
오, 눈부시네요.
우리도 이 어장을 십이 년을 했는데 갈치 이리 많이 드는 건 처음 봤다. 밤에 이 은빛을 내고 다니니까 다른 고기들이 놀래가지고 피해 도망을 가비는.
번쩍번쩍하니까.
수온 변화로 오 년 만에 반가운 손님 갈치가 비진도를 다시 찾고 있답니다. 담백하고 영양이 높은 갈치는 시월이 딱 제철. 팔딱이는 고등어까지 올라왔네요. 또 다른 그물도 건져보는데요.
어, 고기도 있다.
돌돔에 달갱이, 간재미까지 황금어장이라 불리는 비진도의 바닷속도 바깥만큼이나 볼거리가 가득한가 봅니다.
골고루도 잡히네요.
간재미.
간재미.
파닥파닥.
생선부터 시작해서 바다의 톳, 파래, 미역, 바다에 나는 건 전부 다 자연산이고 밭에 나는 것도 전부 다 뭡니까? 저 신토불이.
신더불이. 비진도가 고향이에요?
아저씨는 비진도가 고향이고 나는 한산도, 한산 본섬.
네. 한산도. 시집을 여기로 오신 거예요?
그 당시 총각 때 얼굴이 참 잘생겼거든. <laughs>
그래서 홀딱 오신 거예요?
어, 그래서 퍼뜩 왔지. <laughs> 그런데 와보니까 이리 고생을 하고 있나. <laughs>
말은 그렇게 해도 배에는 두 분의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푸짐한 해산물은 마음까지 넉넉하게 합니다.
직접 잡아서 바로 바로 현지에서 바로 먹어야 된다고. 육지 가면 물이 이 그 신선도가 변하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요.
산지에서만 먹을 수 있어 귀한 갈치회. 은빛 표면을 잘 벗겨 먹어야 하는데요. 쫄깃하고 씹을수록 감칠맛이 느껴진답니다.
예.
직접 잡은 고기 맛 어떠신가요?
저번에 전복하고 고등어거든.
부드럽네요.
맨날 드시지 않으세요, 근데?
회는 맨날 먹지.
질리진 않으시고요?
계속 먹어보라니까. 바깥이 바깥이 맛이 있다니까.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자원이 있는 섬. 비진도에는 백오십 명 정도의 주민들이 농업과 어업을 겸하며 살고 있는데요. 공기가 맑고 이웃 간의